피곤이라는 말이 나옵니다. 여러분, 우리가 왜 피곤할까요? 항상 우리는 피곤한데 왜 피곤할까요? 사실 일에서 오는, 노동에서 오는 피곤은 쉬면 풀립니다. 그런데 쉬어도, 여름 휴가를 다녀와도 해소되지 않는 피곤. 내 정신, 내 정서 밑바닥에 앙금처럼 가라앉아서 나를 늘 지치게 하는 피곤. 내 의욕을 꺾고 내 삶을 조금씩 허물고 있는 피곤. 대체 이런 피곤은 어디서 오는 걸까요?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면 그 원인이 두 가지입니다. 먼저는 죄의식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장 피곤에 지칠 때는 언제나 깊은 죄책감에 빠질 때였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죄책감에 빠질 때 가장 심하게 절망하고 또 극도의 피곤에 쩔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이사야 사십 장 일 절 이하를 보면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너희의 하나님이 이르시되 너희는 위로하라. 내 백성을 위로하라. 너희는 예루살렘의 마음에 닿도록 말하며 그에게 외치라. 그 노역의 때가 끝났고 그 죄악이 사함을 받았느니라. 그의 모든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손에서 벌을 배나 받았느니라 할지니라 하시니라. 하나님이 이사야 선지자에게 내 백성을 위로하라고 하십니다. 너무 피곤해 지쳐 있으니까 가서 내 백성을 위로하라. 그들의 마음에 가닿도록 위로하라. 뭐려? 어떻게 위로하라고 하십니까? 노역의 때가 끝났다. 이제 모든 죄사함을 받았다. 너희의 죄값을 이제 다 치렀다.
그렇게 선언하라는 거예요. 그렇게 선언하면서 그들을 위로함으로써 피곤으로부터 내 백성을 구해내라, 건져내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이스라엘은 깊은 죄의식, 죄책감에 사로잡혀 지금 거의 탈진 상태에 있습니다. 그래서 그 모든 죄악으로, 죄의식으로부터 그들을 구출하시기 위해 이사야 선지자를 보내시면서 백성들을 위로하되 이제 모든 죄악이 다 사해졌다. 너희가 죄값을 다 치렀다. 이제 더 이상 노역을 하지 않아도 된다. 죄 때문에 부역을 하지 않아도 된다. 그렇게 선언하며 격려하라고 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를 피곤하게 하고 우리를 곤비하게 하는 가장 근본적인 원인은 바로 이 죄책입니다. 우리가 늘 이런저런 죄의식에 사로잡혀서 살기 때문에 절대 피곤이 해소가 되지 않습니다. 주님께 내 죄를 다 고백하시고 모든 죄책으로부터 노연하십시오. 주님은 우리가 자백하고 용서만 빌면 그 어떤 허물도 그 어떤 죄도 다 사하신다고 하셨습니다. 그 점에서는 가톨릭이 참 좋습니다. 편리합니다. 사제를 찾아가서 고해성사하고 나면 표정이 달라지잖아요. 마음이 편안해집니다. 살인죄를 범했어도, 무슨 절도를 저질렀어도 고해성사하고 이제 내 죄가 다 사해졌느니라 신부가 그렇게 선언해주면 편안한 마음으로 돌아가잖아요. 그런데 주님은 직접 나를 찾아와서 그렇게 해라 그러십니다. 중보자인 신부를 찾아가지 말고 내게 나와서 어떤 죄든 고하라고 하십니다. 그러면 다 용서해 주신다고 합니다. 요한 일서 일 장 구 절입니다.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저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모든 불의에서 우리를 깨끗게 하실 것이요.
부디 지은 죄를 주님께 자백합시다. 그래서 우리를 늘 피곤하게 하는 죄책감으로부터 노연합시다. 그래야 건강해집니다. 다음은 꿈을 상실할 때 우리는 피곤해집니다. 극심한 피곤에 떨어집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도 그랬습니다. 꿈을 상실할 때 가장 지치고 심각한 피곤에 빠지곤 했습니다. 지금 바벨론에서 포로 생활 중인데 처음 포로 생활을 할 때만 해도 희망이 있었습니다. 오래지 않아 고향에 돌아갈 수 있겠지. 하나님이 오랫동안 우리가 여기서 포로 생활하도록 그냥 방치해 두시지는 않겠지. 그런데 칠십 년이 지났습니다. 우리는 일제 뭐 삼십육 년 동안 식민지 생활을 했는데 이스라엘은 그 이배인 칠십 년 동안 바벨론에서 노예살이 종살이를 했습니다. 이제는 꿈이 사라졌습니다. 희망이 사라졌습니다. 그랬기 때문에 그렇게 피곤해했던 겁니다. 아무리 생활이 고되고 힘들어도 희망이 있으면 지치지 않습니다. 죽을 듯한 피곤에 떨어지지 않습니다. 그러나 꿈이 없으면, 희망이 없으면 그냥 가만히 앉아 있어도 무너집니다. 꿈이 없으면, 내일이 없으면 살아갈 여력이 없습니다. 이스라엘이 그랬습니다. 바벨론에서 칠십 년간 노예생활이, 노예살이, 종살이 하면서 완전히 절망에 빠졌습니다. 그때 하나님이 이사야를 보내셔서 이제 너희 노역의 때가 끝났다. 이제 죄값을 다 치렀다.
그렇게 위로하라고 하신 겁니다. 음, 본문 이십칠 절을 음, 본문 바로 앞 그 이십칠 절을 보십시오. 이사야 사십 장 음, 이십칠 절. 야곱아 어찌하여 네가 말하며 이스라엘아 네가 이르기를 내 길은 여호와께 숨겨졌으며 내 송사는 내 하나님에게서 벗어난다 하느냐. 그동안 이스라엘은 완전히 절망에 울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완전히 버리셨다고 절망했습니다. 아무리 탄원해도 아무리 기도해도 더 이상 우리의 기도를 안 들으신다, 우리 기도에 귀를 기울이시지 않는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나 이사야 선지자를 그들에게 보내셔서 그렇지 않다. 하나님은 여전히 너희를 사랑하시고 너희를 향해 귀를 활짝 열고 계신다. 지금도 너희의 기도를 듣고 계시고 때가 되면 다 응답하시고 들어주신다. 그렇게 희망을 선포하게 하심으로써 그들을 다시 일으켜 세우셨습니다. 여러분, 희망을 가지십시오. 반드시 우리의 이 노예살이를 하나님은 끝내시고 또 내 모든 사정을 살피시고 내 기도를 들으사 나의 모든 원통한 것들을 수리해 주십니다. 참 우리에게는 하나님에 대한 피해의식이 많습니다. 왜 내 기도는 안 들으실까? 왜 내 부르짖음에는 귀를 기울이시지 않을까? 왜 내 소원은 외면하실까? 왜 내 처지가 이런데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시지 않을까? 돕고 계십니다. 우리의 기도 듣고 계십니다. 우리의 사정 다 살피고 계십니다. 우리를 위한 대책이 서 계십니다. 그러니 절망하지 말라는 겁니다. 포기하지 말라는 겁니다. 희망을 잃지 말라고 하십니다.
희망의 끈을 놓지 않아야 피곤을 이길 수 있습니다. 희망을 버리면 걷잡을 수 없이 무너집니다. 자, 그럼 피곤의 근본적인 원인인 죄의식에서 벗어나고 상실한 꿈을 되찾으면 모든 피곤이 해소가 됩니까? 모든 곤비함이 우리로부터 물러갑니까? 그렇습니다. 우리가 죄의식에서 벗어나고 희망을 포기하지 않고 희망의 끈을 잡으면 분명히 피곤을 이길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것만으로는 만족할 수 없습니다. 거기서 한 걸음 더 나가야 합니다. 피곤을 이길 뿐만 아니라 새로운 힘을 재충전해야 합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하라고 합니까? 오늘 본문 삼십일 절 상반절 보십시오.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는다 그러십니다. 우리는 피곤을 이길 뿐만 아니라 거기서 더 나아가 새 힘을 얻어야 합니다. 새로운 능력을 받아야 합니다. 그래야 우리의 삶이 탄력을 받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어떻게 하라고요? 여호와를 앙망하라고 합니다. 죄의식에서 벗어나고 삶의 희망을 회복한 다음에는 여호와를 앙망해야 합니다. 그래야 새 힘을 얻습니다. 여호와를 앙망한다는 말은 무슨 뜻입니까? 여호와를 전폭적으로 바라한다는 겁니다. 여호와를 대망하고 여호와께 모든 기대와 소망을 건다는 겁니다. 여호와만이 우리의 절대적인 희망입니다. 여호와는 절대 우리를 버리시지 않습니다. 기대하면 기대하는 만큼, 우리가 바라면 바라는 만큼, 우리가 기도하면 기도하는 만큼 반드시 거기에 부응하십니다. 응답하십니다. 그래서 은혜를 베푸십니다. 축복을 누리게 하십니다. 여호와를 앙망하십시오. 여호와를 좀 더 집중적으로 바라보십시오. 여호와께 더 적극적인 기대와 희망을 거십시오. 우리는 자꾸만 세상 바라봅니다. 세상에다 기대를 겁니다. 세상에다가 희망을 두려고 합니다. 참 어리석습니다.
세상을 내려다보실 게 아니라 눈을 들어 하늘을 바라보며 하나님을 앙망하십시오. 하나님께 기대를 걸고 하나님께 소망을 두십시오. 우리에게 정말 필요한 것들은 다 위에서부터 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겁니다. 하나님은 내 눈에 안 보이고 세상은 내 눈에 보이니까 내 눈에 보이는 세상에 소망을 두려고 하고 세상을 의지하려고 합니다. 세상에 뭐 좀 건질 게 없을까 하고 살핍니다. 다 부질없다는 겁니다. 세상은 언제나 우리를 속입니다. 언제나 우리의 뒤통수를 칩니다. 당장에는 뭘 내줄 것 같죠? 오늘 이 순간까지 우리는 세상에 속고 살아왔습니다. 세상을 바라보는 한, 하나님을 앙망하지 않는 한, 앞으로도 우리의 삶은 달라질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정말 우리는 목숨을 걸고라도 하나님을 앙망해야 합니다. 하나님을 바라봐야 합니다. 하나님께 모든 걸 걸어야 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새 힘을 주신다고 합니다. 진정한 삶의 힘을 재충전해 주신다고 합니다. 정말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며 세상을 이기는데 꼭 필요한 동력을 하나님이 공급해 주신다고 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된다고요? 독수리처럼 비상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음, 삼십일 절 말씀 보십시오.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독수리는 높은 하늘로 비상하면서도 절대 지치지 않잖아요. 태풍이 오면 오히려 더 신납니다. 평소에 올라가지 못하, 못했던 고도까지도 올라갑니다. 그 태풍을 역이용해서, 그 태풍을 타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진정한 삶의 힘을 주시면, 새 힘을 주시면 우리가 그렇게 세상을 비상할 수 있다는 거예요. 높이 높이 날 수 있다고 하십니다.
다음엔 뭐라고 하십니까? 다른 박질해도 곤비하지 아니하겠고 독수리처럼 하늘 높이 비상하게도 하시고 뜀박질을 해도 절대 피곤하지 않게 하시겠다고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새 힘을 주시면 남에게 뒤지지 않습니다. 세상살이 하면서 남하고 뜀박질을 할 때 남에게 처지지 않습니다. 남보다 앞장서서 달릴 수 있습니다. 그런데도 피곤을 느끼지 않게 하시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우승하게 하시겠다고 합니다. 또 뭐라고 하십니까? 걸어가도 피곤하지 않게 하겠다. 보통은 우리가 다 걸어, 걸어 다닙니다. 일상적인 삶을 말합니다. 일상적인 삶에서 피곤을 느끼지 않고 항상 생기발랄하게 신선하게 그렇게 살아가게 하시겠다는 겁니다. 높이 비상하게도 하시고 태풍이 올 때 더 그 힘을 역이용해서 더 높게 날게 하시고 또 남과 경쟁하며 사회생활하며 열심히 뛸 때도 남에게 뒤지지 않게 하시고 피곤하지 않게 하시고 또 일상적인 삶에서도 피곤을 느끼지 않게 하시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않게 하겠다. 언제나 청정한 모습으로 피곤에 쩔지 않고 항상 신선한 모습으로 그렇게 세상을 살아가도록 새 힘을 불어넣어 주시겠다는 겁니다. 부디 여호와를 앙망하셔서 약속하신 새 힘을 재충전하셔서 올 하반기는 더 건강하게, 더 밝은 모습으로, 더 청정하게 지치지 않고 피곤에 쩔지 않고 그렇게 살아가게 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